하나님 저 왔어요. 설레는 마음으로 기다렸어요. 하나님 저 왔어요. 하나님 사랑하는 마음 드려요. 하나님 저 왔어요. 설레는 마음으로 기다렸어요. 하나님 저 왔어요. 하나님 사랑하는 마음 드려요. 이 시간에 계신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이 자리에 계신 하나님만 예배합니다. 하나님 저 왔어요. 설레는 마음으로 기다렸어요. 하나님 저 왔어요. 하나님 사랑하는 마음 드려요. 이 시간에 계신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이 자리에 계신 하나님만 예배합니다. 이 시간에 계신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이 자리에 계신 하나님만 예배합니다. 아름다운 마음들이 모여서 주의 은혜 나누며 예수님을 따라 사랑해야지. 우리 서로 사랑해. 하나님이 가르쳐준 한 가지, 내 이웃을 내 몸과 같이 미움 다툼 시기 질투 버리고 우리 서로 사랑해. 이 다음에 예수님을 만나면 우리 뭐라 할까요? 그때에는 부끄러움 없어야지. 우리 서로 사랑해. 하나님이 가르쳐준 한 가지, 내 이웃을 내 몸과 같이 미움 다툼 시기 질투 버리고 우리 서로 사랑해.
예배 시작해 모두 자리에 예쁜 마음을 모아보아요. 사랑합니다. 나의 하나님, 우리 예배를 받아주세요. 예배 시작해 모두 자리에 예쁜 마음을 모아보아요. 사랑합니다. 나의 하나님, 우리 예배를 받아주세요.
사랑하는 영아부 유치부 친구들 모두 모두 건강하고 밝고 씩씩하게 잘 지내고 있나요? 오늘은 우리 하나님이 주인공이신 주일이에요. 우리 친구들 이 시간만큼은 내가 하고 싶은 대로 움직이거나 놀고 싶은 대로 노는 것보다 잠깐 꾹 참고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들에게 어떤 이야기를 들려주시는지 귀를 쫑긋 세우고 집중했으면 좋겠어요. 하나님은 우리의 마음과 우리가 예배드리는 모습을 지켜보고 계신데요. 그렇다면 우리 친구들, 우리 함께 씩씩한 모습으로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을 함께 읽어볼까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 마태복음 7장 24절 말씀. 그러므로 내 말을 듣고 그대로 행하는 사람은 반석 위에다 자기 집을 지은 슬기로운 사람과 같다고 할 것이다. 마태복음 7장 24절 말씀. 아멘. 사랑하는 우리 친구들, 우리가 추우면 어디로 피할까요? 바로바로 따뜻하고 안전한 우리 집으로 피해요. 우리가 집에 있으면 밖에서 아무리 추운 바람이 불어도 눈이 펑펑 내리고 비가 아무리 많이 와도 우리는 따뜻하고 안전하게 있을 수 있죠. 이렇게 우리가 안전하게 숨고 피할 수 있는 곳을 피난처라고 해요. 우리 친구들이 부르는 나의 피난처 예수라는 찬양도요.
아무리 거센 바람과 같은 죄와 고통과 슬픔이 우리에게 온다고 해도 우리의 피난처가 되시는 예수님께 있다면 안전하다고 찬양하는 거예요. 그런데 많은 사람들은, 아니 어쩌면 우리들도 거센 바람과 같은 죄와 고통과 슬픔이 몰아쳐도 예수님께로 숨지는 않고, 아니야, 나 혼자서도 잘할 수 있어. 예수님은 필요 없어. 이렇게 생각하고는 해요. 나도 모르게 이런 생각을 하면서 예수님을 찾지 않을 수도 있어요. 우리 예수님은 어느 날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싶어하는 사람들을 산 위로 부르셨어요. 그런데 모든 사람들이 산 위에 올라간 건 아니에요. 정말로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싶은 사람들만 산 위로 따라 올라갔지요. 예수님은 예수님을 따라 산에 올라온 사람들에게 어떻게 하면 천국에 갈 수 있는지, 어떻게 예수님을 믿어야 할지 놀라운 비밀들을 알려주셨어요. 이것을 바로 산상수훈이라고 해요. 뭐라고 한다고요? 산상수훈. 예수님은 사람들에게 얘들아, 너희들은 정말 배가 고프고 정말 간절하게 밥을 먹고 싶어하는 사람들처럼 너희들 마음이 그만큼 간절하게 우리 하나님을 찾아야 천국에 들어갈 수 있단다. 얘들아, 얘들아, 내가 정말 죄인이라는 것을 깨닫고 하나님 앞에서 엉엉 우는 사람들은 정말 큰 복이 있을 거야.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직접 위로해 주실 거거든. 얘들아, 마음이 정말 깨끗한 방처럼 깨끗하고 청결한 사람들은 복이 있을 거야. 마음속에 죄와 다툼과 미움이 하나도 없는 사람은 하나님을 보게 될 거란다. 이렇게 예수님은 정말 놀라운 천국의 비밀들을 알려주셨어요. 사람들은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고개를 끄덕끄덕 거렸어요. 어떤 사람들은 뒤에서 꾸벅꾸벅 졸기도 했을 거예요. 예수님은 사람들을 보시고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얘들아, 내 말을 하나도 잊어버리지 않고 꼭꼭 기억하는 사람들은 끝까지 살아남을 거야. 내가 말한 대로 네, 네 순종하면서 살아가는 사람들은 마치 어느 날 비가 아주 많이 내려서 홍수가 났는데 집을 아주 튼튼한 바위 위에 지어서 홍수가 나도 안전하게 지내는 사람과 같을 거야. 하지만 내 말을 듣고도 그대로 살지 않고 그냥 듣기만 하고 까맣게 잊어버린 사람들은 어느 날 홍수가 왔을 때 마치 모래 위에 지은 집과 같아서 와르르 무너져 버리고 말 거야. 간사님은 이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이 동화 이야기가 생각났어요. 우리 친구들은 아기 돼지 삼형제라는 책을 알고 있나요? 아마 많은 친구들이 다 읽어봤을 텐데요. 꿀꿀 아기 돼지 삼형제가 집을 지었는데 첫째 돼지는 무엇으로 집을 지었죠? 맞아요. 지푸라기로 집을 지었어요. 그리고 둘째 돼지는 무엇으로 집을 지었나요? 맞아요. 나무로 집을 지었지요. 그렇다면 막내인 셋째 돼지는 무엇으로 집을 지었나요? 맞아요. 튼튼한 벽돌로 집을 지었어요. 어느 날 늑대가 아기 돼지 삼형제를 잡아먹으려고 왔을 때 첫째 돼지가 지은 지푸라기 집을 어떻게 해버렸죠? 바람을 후 하고 불어서 첫째 돼지를 지켜주던 집이 몽땅 날아가 버렸고요. 둘째 돼지의 나무집은 늑대가 어떻게 했죠? 맞아요. 나무는 불에 활활 타는 것을 이용해서 둘째 돼지의 집에 불을 붙여버렸어요. 그래서 둘째 돼지를 지켜주던 그 집도 결국 몽땅 타버렸죠. 늑대는 그렇게 셋째 돼지의 집으로 갔어요. 그런데 셋째 돼지는 무엇으로 집을 지었다고요? 오랜 시간 동안 벽돌을 한 장 한 장 쌓아서 튼튼한 벽돌집을 만들었어요. 늑대가 아무리 바람을 후 하고 불고 불을 아무리 붙여보려고 해도 튼튼한 벽돌집은 꿈쩍도 하지 않았죠. 셋째 돼지 집에서 아기 돼지들이 행복하게 사는 동화 이야기예요. 우리 친구들, 우리가 셋째 돼지처럼 튼튼한 집을 짓기 위해서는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그대로 네, 네 순종하면서 살아야 한대요.
하지만 예수님의 말씀을 지키고 순종한다는 건 쉽지 않아요. 하지만 우리 친구들 꼭 기억하세요. 예수님의 말씀대로 살지 않는 사람은 마치 첫째 돼지와 둘째 돼지가 지었던 지푸라기 집과 나무집에 사는 사람과 같아요. 비가 오면 와르르 무너질 모래 위에 집을 지은 사람과 같아요. 늑대가 오지 않았을 때는 안전한 것 같고요. 비가 오고 바람이 불지 않았을 때는 모래 위에 지은 집도 튼튼해 보여요. 하지만 바람이 불고 늑대가 찾아온 날에는 꼼짝없이 집이 다 무너져 내리는 것처럼 우리들에게 죄와 고통과 슬픔이 찾아오면, 어려움이 찾아오면 우리는 예수님께 찾아갈 수가 없어요. 왜냐하면 그동안 예수님께 순종하지 않았기 때문이에요. 그동안 예수님을 사랑해 본 적이 없기 때문이에요. 어떻게 예수님께 피해야 되는지 모르기 때문에 꼼짝없이 와르르 무너지고 말 거예요. 하지만 우리가 셋째 돼지처럼 비록 벽돌이 너무 무거워서 포기하고 싶을 때도 많았지만 하나하나 열심히 벽돌집을 지어서 늑대가 찾아오던 날에도 안전하게 벽돌집에 숨어 있었던 것처럼 또 비가 오고 홍수가 났을 때 높고 튼튼한 바위 위에 집을 지어놔서 안전하게 집에 피할 수 있었던 것처럼 매일매일 쉽지 않더라도 예수님의 말씀 하나하나에 순종하려고 힘쓰고, 원래는 죄가 너무 좋고 하나님보다 좋은 것이 셀 수 없이 많지만 눈을 딱 감고 우리 하나님만 1번으로 사랑한다면 예수님은 언제나 우리의 피난처가 되어주세요. 우리 이 시간에 함께 피난처 되시는 예수님께 기도해 볼까요? 기도다리 해볼까요? 우리 살아계신 하나님께 기도하는 시간이에요. 그 다음에는 기도 손 해볼까요? 이렇게 우리의 마음을 하나로 모아서 기도 눈 해볼까요? 우리 하나님만 생각하고 집중하면서 간사님 따라서 기도하세요. 사랑하는 하나님, 거센 바람이 부는 것처럼 우리에게 어려움과 죄가 몰아칠 때 우리는 예수님께 피하고 싶어요. 그러기 위해서는 오늘부터 예수님 말씀에 순종해야 한다고 배웠어요. 아주 작은 죄부터 버리고 내 마음속에 하나님을 초대하는 예수님 말씀에 순종하는 제가 되게 해주세요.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우리 친구들, 우리가 얼굴 보면서 함께 예배 드리는 그날까지 건강하고 무엇보다 하나님을 사랑하는 우리 영아부, 유치부 친구들이 되기를 축복해요. 우리 이 시간에 예수님께서 우리들에게 가르쳐 주신 주기도문으로 모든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